경제적 자유로 가는 첫걸음, 하루 10분 돈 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투자와 투기의 차이, 투기는 정말로 나쁜 것일까? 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투자와 투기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사전적인 의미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투자는 공장, 기계, 건물과 같은 생산활동에 관련된 자본재를 늘리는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에 비해서 투기는요, 오직 이익을 추구할 목적으로 실물자산이나 금융자산을 구입하는 행위를 일컫는다. 금융자산을 구입하고 실물자산을 구입하면은 투기가 되는군요. 네, 일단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정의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말하는 생산활동이다라고 하는 것은 다분히 공익적인 개념을 띠고 있습니다. 자, 생산. 우리가 보통 경제활동을 얘기할 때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그게 바로 생산, 분배, 소비죠. 자, 이 세 가지의 경제활동을 우리가 일컫는데, 여기서 아까 이야기한 우리 자본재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이 자본재를 늘리는 것이 목적이 생산을 더 활동을 하기 위해서 늘리는 자본재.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자본재라는 건 생산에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가 되겠죠. 자, 그러면 생산의 세 가지 요소는 무엇일까요? 자, 생산의 세 가지 요소는 토지, 자본, 노동입니다. 자, 여기서 노동이라고 하는 건 더 늘릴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뭐 노동을 내가 하는 노동을 더 늘릴 수는 없기 때문에 실제 이 생산 활동을 늘리기 위해서 노동을 제외한 토지라든지 자본을 늘리는 행위를 우리는 자본재를 증가시키는 행위로 봐서 생산활동이다, 자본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개념이 조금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토지를 사는 게 투기가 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투자가 될 수도 있다. 공장을 짓기 위해서 토지를 매입했다면 생산활동에 필요한 자본재를 증가시키는 거니까 투자가 되는데, 내가 이 땅을 사놓고 뭔가 시세 차익을 노리겠다라고 하고 땅을 샀다면 그건 투기가 된다, 이런 이야기죠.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자본주의 사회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투자 행위를 투자나 투기로 구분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조금 어불성설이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개념은 기본적으로 투자는 공익에 부합을 하는 행위고 투기는 사익에 부합을 하는 행위다라고 이렇게 굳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 간단한 이야기를 이렇게 어렵게 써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투자는 공익에 부합되는 거다. 그리고 투기는 사익에만 부합되는 거다. 이런 개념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아닌 외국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자본주의가 발달되어 있는, 우리나라보다 자본주의를 먼저 실천했던 나라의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그 워렌 버핏의 스승으로 잘 알려져 있는 벤자민 그레이엄의 이야기인데요. 자, 벤자민 그레이엄은 투자와 투기를 굳이 구분하자면 10,000원짜리 주식을 7,000원에 사면 투자고 20,000원에 사면 투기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얘기냐면 리스크를 감수하는 여부에 따라서 투자와 투기가 나눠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본인이 감내할 수 있는 리스크보다 훨씬 더 많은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더 많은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 이걸 우리가 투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내가 감내할 수 있는 수준만을 리스크를 감당하면서 하는 투자를 우리가 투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는 리스크 감내 수준에 따라서 투기냐 투자냐가 구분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앞에 우리나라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는 개념과 그리고 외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개념, 뭐 사실 이건 딱 하나의 어떤 정의가 있는 건 아닙니다. 투자와 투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러나 이런 여러 가지 개념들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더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이것은 무엇이 맞다 틀리다의 문제를 떠나서 아, 내가 생각하는 투자, 내가 생각하는 투기는 어떤 것이다 라고 정의하는 것이 사실은 맞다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의 정부나 사법부, 헌법재판소 고위공직자가 293명, 그러니까 전체 거의 10% 이상이 다주택자고, 국회의원이라든지 또 장관, 차관과 같은 이런 고위공직자들이 서울의 다주택자의 아파트 또는 뭐 강남의 뭐 고가 아파트를 소유했다라는 것들은 뭐 늘 뉴스를 장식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자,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공직자는 투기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마치 언젠가부터 투기라는 말에는 꾼이라는 말이 붙어서 나오죠. 그리고 투기라는 말에는 항상 아파트라는 말이 따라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총리하고 계시는 분이죠. 예, 이분은 과거에 이제 당대표 선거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상대 측 당의 대표는 서울의 집값이 뭐 수십억 올랐는데 나는 대구 집값이 500만 원 떨어졌다. 내가 더 훌륭한 후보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댓글이 이제 어떻게 달렸냐면, 뭐 국가를 운영하고 정치 당을 운영한다는 사람이 이게 뭐 자랑이냐. 그러니까 뭐 내가 어디에 투자해서 뭐 아파트 값이 얼마나 올랐다, 이걸 뭐 자랑하는 것은 좀 그렇지만 개인적인 어떤 재테크에 대한 부분에서 나는 오히려 우리 집값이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자랑이냐, 뭐 이런 댓글들이 주를 이뤘어요. 내용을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코미디가 아닌가 싶은데, 우리나라가 언젠가부터 아파트를 뭐 한 채 두 채 이상 갖고 있으면은 마치 투기꾼이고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나쁜 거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의식을 사회적으로 심어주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아파트를 한 채도 갖고 있지 않은 분조차도 아파트를 내가 무리해서 사게 되면은 아, 이거는 좀 뭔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사회적으로 공익에 반하는 행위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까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것은 정말 잘못된 생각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은 뭐 현 정부 들어와서 마치 이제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 안정시키겠다라는 이유를 제1정책의 목표로 세우면서 마치 집을 두 채, 세 채 갖고 있으면 도덕적으로 굉장히 나쁜 사람인 것처럼 몰아가고, 청와대 고위직 같은 경우는 다주택자는 안 된다. 그리고 빨리 다주택자는 집을 팔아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한때 이제 문제가 많았는데 결국 시간이 지나놓고 보니까 뭐 판 사람은 거의 없더라. 참모진 절반이 아직도 2주택을 보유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서 다주택 투기꾼으로 몰아놓고 청와대가 좀 두 얼굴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자, 이 이야기는 다분히 정치적인 쇼잉일 가능성이 높은 것이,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이렇게 다주택자에 대해서 불이익을 주고 공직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공익에 우선하는 사익을 추구하는 행위보다는 공익에 우선하는 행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마치 좀 보여주려고 하는 식의 어떤 이야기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거꾸로 이야기하면 왜 공직에 있는 사람은 다주택자가 되면 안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공직자는 사익을 추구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본주의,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행복 추구권, 사유재산, 본인이 뭐 집을 한 채를 갖고 있던 두 채를 갖고 있던 이것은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이 마치 투기고 이것은 도덕적으로 나쁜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여러 가지 개념 중에서 외국의 사례의 개념, 그러니까 리스크를 얼마나 많이 추구하느냐 적게 추구하느냐의 차원에서 보면 당연히 이것은 투기가 아니고요. 오로지 고위공직자를 선발할 때 사회적으로 그래도 좀 공익을 추구할 수 있는 기본적인 태도에 좀 어긋난다라는 쪽의 비난은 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거 자체가 1주택자면은 고위공직자가 될 수 있고 다주택자면 그게 안 된다라고 이렇게 선을 긋는 것 자체가 사실은 올바르지 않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한 대선 후보가 SH 사장이 된 김현아 내정자를 놓고 다주택자이기 때문에 이건 안 된다. 임명을 철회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논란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우리나라 사회가 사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확증 편향적인 사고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아파트를 사면 투기꾼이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리스크를 얼마나 부담을 하느냐 부담하지 않느냐는 차원에서 봤을 때 리스크를 너무 많이 부담한다는 건 좋은 투자가 아닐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좋은 투자가 아닌 것을 이제 우리는 보통 투기, 그리고 적절한 리스크를 부담하는 것을 좋은 투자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봤을 때, 자, 은행에 20억을 예금을 하고 금리 1.2%를 적용받아서 1년에 2,400만 원의 이자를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추구하는 수익률은 1.2%예요. 1.2%니까 상당히 리스크가 적죠. 뭐 은행이 망할 리는 없으니까. 자, 똑같이 2,400만 원인데 서울의 33평 아파트를 14억 원을 주고 투자를 했다. 내 집은 있는데 14억 원을 투자해서 아파트를 하나 다주택으로 사놨죠. 여기서 임대료가 한 200만 원 나옵니다. 자, 이건 수익률이 한 1.7% 정도 되죠. 그러니까 은행 예금보다는 리스크가 조금 높지만 그래도 굉장히 안정적인 투자입니다. 자, 세 번째, 홍대 근처의 상가를 9억 6천에 사서 역시 200만 원씩 월세를 받아서 1년에 2,400 수익을 얻는다. 이거는 2%가 훨씬 넘는 3%에 가까운 수익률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리스크가 좀 높습니다. 자, 똑같은 돈인데 3억 9,840만 원으로 S전자 주식을 사도 과거에 올라간 개념으로 보자면 1년에 한 2,400만 원 정도 수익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네 가지의 투자 중에서 똑같이 월 200만 원 정도를 번다라고 봤을 때 가장 리스크가 높은 투자는 뭘까요? 당연히 주식이나 상가입니다. 자, 그에 비해서 리스크를 아파트는 오히려 가장 부담을 안 하겠다. 그러니까 은행 예금 빼고는 가장 기대 수익률이 낮은 투자, 1.7%밖에 안 되는 투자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투기라는 개념을 리스크를 얼마나 과도하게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받아들이느냐 아니냐라는 차원으로 놓고 봤을 때는 가장 적절한 투자에 부합되는 것이 바로 아파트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아파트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임대업자다라는 말을 하지 않고 다주택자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결국 그 사람이 내가 살고 있는 집 한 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채, 세 채를 사서 그것을 집을 여러 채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을 부각시킴으로써 이것은 단순히 사회 이익에 반하는 행위다라는 쪽을 부각시키는 표현인데 사실 이건 옳지 않습니다. 사실은 임대업자라는 말이 맞죠. 임대업자에게 집을 소유한다는 것은 생산시설을 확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생산시설을 확충하는 것은 자본재를 확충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자본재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생산의 3요소인 토지, 자본, 노동 중에 노동을 뺀 나머지를 자본재라고 한다고 그랬고 생산활동이란 이 자본재를 늘리는 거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다주택자라는 말보다는 임대업자라는 말이 훨씬 맞는 거죠. 네, 물론 우리나라의 특수성상 집을 자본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여러 채 사다 보면 집값이 좀 올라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집값이 올라간 것에 대한 피해가 서민들한테 오는 게 아니냐라는 시각 때문에 이제 그런 의견을 이야기하는 분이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아파트를 한 채, 두 채, 세 채 갖고 있다 그래서 그것을 다주택자라는 표현을 쓰면서 마치 투기꾼으로 모는 것은 사실은 임대업자에 대한 과도한 어떻게 보면 마녀사냥식 비난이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쯤 되면 유튜브를 진행하면서 이분이 다주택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절대 저는 다주택자는 아니고 1주택자입니다. 한마디로 말을 해서 지금 대한민국 사회의 사회경제 개념, 이 도덕과 윤리의 개념에서 경제 개념을 도입을 했을 때 마치 아파트에 투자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뭐 나쁜 도덕적인 행위로 받아들여지는 것 자체가 사실은 잘못돼 있다라는 것을 지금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심지어는 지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양도소득세 중과 또는 뭐 취득세 그리고 보유세에 있어서도 임대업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집을 여러 채 갖고 있는 분들은 사회적 비용을 충분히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리스크를 감당한다라는 것은 개인의 자유의 문제이지 그것이 사회적으로 비난받아야 될 문제는 아니다. 오죽하면 정부 여당도 고소득자나 고자산가가 내는 세금이 너무 과도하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편적 증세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 세수는 소득세, 법인세, 부가세, 재산세 순으로 비중이 높은데 그중에서 재산세를 한번 보시면 재산세가 상위 10%가 전체의 90%를 냅니다. 이게 아마 상당 부분이 임대업자나 그러니까 임대업자, 다주택자가 아마 내는 세금이 아닐까 싶은데, 자, 이런 세계적으로도 뭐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누진성이 강한 이런 세금의 제도를 놓고 봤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주택을 여러 채 보유하고 있는 사람에 대한 비난을 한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맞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투자와 투기의 차이는 원론적으로는 생산활동을 하느냐 생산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냐의 차이로 사회적으로 구분하고 있지만 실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개념으로 본다면 개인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너무 과도한 리스크를 부담하면서 높은 수익을 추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감내할 수 있는 리스크를 부담하면서 적절한 수익을 추구하는 것인지의 차이에서 갈려야 한다라는 것이 저의 의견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